자, 16번 문제입니다. 이번에는 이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움직이다가 평형을 유지했다라고 그랬죠. 그리고 최대 이동거리 x를 구해달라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만약에 이 문제의 관건은 x보다 더 오른쪽으로 가면 어떻게 될까라는 거죠. 그럼 x보다 더 오른쪽으로 가면 오른쪽이 무거워지기 때문에 이렇게 되겠죠. 결과적으로 받침대 A는 의미가 없습니다. 그럼 받침대 B만 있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결국 물체가 막대가 아래로 돌리는 힘과 물체가 돌리는 힘밖에는 의미가 없습니다. 그런데 막대는 1m 떨어져 있죠? 그래서 30 곱하기 1이라면 이쪽은 20 곱하기 얼마일까라는 얘기인 거죠. 그래서 20 곱하기 1.5가 될 거고요. 처음에 1m는 이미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최대 이동거리 x는 0.5m가 될 겁니다.